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해볼 게임은 병철이네라는 고기를 굽는 고소한 게임입니다. 이 따끈따끈한 게임 한번 제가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지금 이 사람은 제 친구고요. 겁나 못생겼죠?
음, 니가 더.
자, 이 친구가 지금 야 한서야, 너 빨리, 너 똥꼬에도 털났다. 빨리 고기 시킬게 내가. 너 고기 어떻게 시켜?
거기 나도 모르지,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. 그냥 이 층 가자.
여러분들 잠깐만요. 자, 아래층으로 또 내려갈 수가 있어?
아래층에 또 있냐?
지하로 왔어.
임수TV 내가 이제 직원을 한번 해볼게.
비싸잖아.
직원을 할 수 있어, 근데?
어. 할 수 있을걸?
어, 야, 여기야. 어?
못 들어가. 자, 여러분들 일단은 고기, 야 그냥 그거 하자. 아까 힐링타임 했던 거.
뭐?
그거.